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습니다. 자, 기역부터 봅시다. 무리수와 무리수의 곱은 항상 무리수이다. 아니죠. 루트 2와 루트 2의 곱은 유리수 2가 될 수 있습니다. X입니다. 니은 유리수와 무리수의 합은 항상 무리수이다. 이게 맞죠. 유리수와 무리수를 더하면 더 이상 계산이 안 돼서 이쪽 부분이 비순환 무한소수가 유지가 돼요. 비순환 소수가 된다고요. 순환마디가 없는 것은 그 소수 자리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건 맞는 말입니다. 무리수와 유리수와 항상 무리수입니다. 순환소수가 될 수가 없어요. 자, 무리수와 무리수의 합은 항상 무리수다. 이건 거짓말이죠. 왜냐하면은 뭐 루트 2와 루트 2 마이너스 이걸 더해봐요. 두 무리수 더하면 0 나올 수 있죠. 유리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. X고요. 수직선은 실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. 이게 맞는 말인데요. 수직선은 유리수와 유리수로 오밀조밀하게 계속 자르고 그 빈 공간을 무리수가 메워줘서 실수는 무리수와 유리수를 통틀어서 실수라 이야기하기 때문에 완전히 메운다. 맞는 말입니다. 이거는 엄밀한 증명 없이 그럴 수 있겠다라고 받아들이시고 넘어가셔야 되고요. 서로 다른 임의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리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. 아니다. 100% 무리수가 있어요. 이 무리수와 무리수 사이에는 2 나누면 또 무리수가 나오고 더해서 2 나오면 또 무리수가 나오고 무리수가 엄밀하게 엄청 많습니다. 공간만 있으면 이 사이에는 무리수나 유리수가 무수히 많이 있다라고 보시는 겁니다. 이 점이라는 것은 원래 찍는 순간부터 위치가 잡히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는 엄청 많은 무한집합, 그러니까 무한개의 어떠한 것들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. 이것도 증명 못하니까 직관적으로 보셔야 돼요. 잘못됐죠? 100% 있습니다. 없을 수도 있다가 잘못된 거죠. 그래서 확실하게 지금 맞는 것은 니은과 리을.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.